오늘은 다른 소리와 틀린 소리에 대해 생각해 보겠습니다. 우리나라에서는 2년 전에 어떤 인간이 공정과 상식이라는 화두를 쏘아 올렸는데 그 말을 해석하고 적용하는 데 있어서 다른 소리들과 틀린 소리들로 2년 동안 시끌벅적했습니다. 그리고 4년 전 조국이라는 사람이 수십 회 압수수색을 받고 장관직에서 사퇴하면서 나는 그 사람에게 적용했던 잣대가 공무원 임명의 잣대가 되어야 공정하고 상식적이라고 생각했었더랬습니다. 하지만 그 후 비리와 불법을 저지른 수십 명의 공무원들이 압수수색도 받지 않고 임명되는 것을 보면서, 그리고 공정과 상식이라는 잣대가 잣대를 손에 쥐는 자들이 싫어하는 사람들에게만 적용되고 잣대를 손에 쥔 자기 자신과 가족, 그들 패거리들에게는 적용되지 않는 것을 보면서, 아, 이 인간과 패거리들이 말하는 공정과 상식은 거짓 헛소리이고 개소리구나 라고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이번에는 잠시 어떤 재미있는 여인을 소개합니다.
무슨 뜻인데? 천재지변 무슨 뜻이냐고.
그러니까 뭐냐면 이게 천재지변. 천재가 뭐야? 천재. 그 IQ 높은 사람 천재. 천재야 그게.
천재지변에 천재가 IQ 높은 천재야?
어, 천재인 거야. 어, 천재야. 근데 지변에서 지가 뭐야? 지가 땅지야.
땅지.
어, 변은 뭐야? 변은 똥이잖아. 그러니까 천재가 땅에다가 똥을 싼 거지.
천재지변이 천재가 땅에 똥 싼 거라고?
맞다니까? 천재, 땅지, 변은 똥. 천재가 땅에 똥을 쌌다. 어?
야, 뭔 개소리야 그게. 그러니까 모르면 모른다고 하면 되잖아. 이러면 왜 안다고 하고 개소리를 하냐고.
안다니까? 그러니까 뭐 오빠랑 나랑 의견이 다를 순 있어.
의견이 다른 게 아니야 이거는.
아, 의견이 다른 건 인정을 하자. 다른 거잖아 우리가.
알았어, 내가 문제 하나 또 내볼게. 그러면 맞춰봐.
그래, 내봐. 진짜 알아.
그러면은 거두절미.
응. 아이고.
거두절미.
알아, 알아.
<laughs> 안다고?
어, 알아.
아, 제발 모르면 모른다고 해 진짜로.
솔직히 말해서 이거 아는 게 대단한 게 아니야. 그냥 당연히 알아야 되는 거야.
말해봐.
거두절미.
어.
이거는 내 얘기 같은 거야. 그러니까 나 같은 사람을 두고 거두절미라고 하는 거거든.
거두절미가 너 같은 사람을 두고 얘기한 거야?
어.
뭔데 뜻이?
잘 봐봐. 거두. 거두의 거가 뭐야?
뭔데?
클 거야. 두가 뭐야, 두. 머리 두란 말이야. 그러니까 대가리가 큰 거지.
거두가 대가리가 큰 거라고?
어, 클 거에 머리두 해서 대가리가 큰 게 거두야.
거두절미. 절미는 뭔데?
그래서 거두절미. 대가리가 큰데 절세 미인이다. 대가리가 큰데 절세 미인이다.
아, 그래서 네가 거두절미야?
어, 대굴박이 큰데 절세 미인이다. 나 같은 애들은 거두절미지.
야, 너 진짜 무식한데 순발력은 지린다. 어.
의견이 다른 거를 틀리다 하지 마.
의견이 다른 게 아니라니까, 예림아.
아, 내봐, 내봐. 문제 내봐.
알았어, 알았어. 문제 낸다. 수신제가가 뭐야?
알아.
뭘, 야, 모르면 모른다고 하지. 뭘 일단 안다고 하고 생각을 하냐, 넌 자꾸.
안다니까, 정말로.
수신제가 안다고?
알아.
뭔데 말해봐.
그러니까 이거 뜻은 수신제가. 그러니까 내가 전화를 걸었는데 제가 받은 거야.
뭔 소리야 그게?
수신제가.
뭔 개소리냐고.
전화를 거는 게 발신이잖아.
그치?
그리고 전화를 받는 게 수신이지. 그러니까 발신 내가, 수신 제가.
뭔!
발신은 내가 했는데 수신 제가 했다. 그럼 내가 전화하고 내가 전화 받아?
뭐라는 거야 진짜. 이렇게까지 사람이 무식할 수도 있구나. 진짜 소름 끼쳐.
난 오빠가 다름을 인정하지 않는 게 손기쳐.
틀린 거라고.
의견이 다른 거잖아.
이게 왜 의견이야. 틀렸다고.
다른 거라고. 그냥 우리는 의견이 좀 다를 뿐이야.
이게 왜 의견이냐고.
내가 지금 의견을 내고 있는데 오빠 자꾸 아니라고 하니까 지금 내가 얘기하는 거야. 틀린 게 아니라 다른 거다고 우리는.
영상 속 여인의 말이 코미디이기에 망정이지 실제 상황이라면 여러분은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나라의 커다란 책임과 의무를 짊어진 사람들의 뇌 구조가 그 여인의 뇌 구조와 비슷하여 공정과 상식을 엉터리로 해석하고 엉터리로 적용한다면 우리나라는 어떻게 될까요? 스웨덴 작가 요나스 요나손은 핵을 들고 도망친 101세 노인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알라는 지성이 약해지면 더불어 진실도 힘을 잃는다는 것을 깨닫고는 걱정에 사로잡혔다. 전에는 참인 것과 아닌 것을 구별하는 것은 아주 쉬웠다. 옛날에는 암기력이 뛰어난 사람을 천재라고 불렀지만 현 시대에는 창의성이 탁월한 사람을 천재라고 부릅니다. 법률 지식이든 의학 지식이든 전공 지식은 아무리 많이 암기하고 있어도 더 현명해지거나 선량해지지 않는다고 프랑스 작가 쥘 베른이 말했습니다. 평생 전공 서적 외에는 좋은 책을 읽지 않아 지성의 수준이 낮은 인간은 분별력이 없으니 어린 놈에 불과한데, 안타깝게도 지금 우리나라의 선출직과 임명직 공무원들 중에 어린 놈들이 많아 보이고, 그런 어린 놈들은 공정과 상식, 자유와 민주주의 같은 단어들을 교묘하게 조합하여 갖고 놀면서 틀린 헛소리로 깐죽거리는 재담꾼, 어릿광대들에 불과합니다. 셰익스피어와 세르반테스가 말했습니다. 말씀 한번 제대로 했네요. 요즘 세상이 그래요. 훌륭한 재담꾼에게 걸리면 같은 말도 고무장갑처럼 된단 말이에요. 안팎을 간단히 뒤집는 것처럼 말이 확 바뀌죠. 맞아. 그런 사람들은 무슨 말이든 교묘하게 갖고 놀면서 음탕하게 만들어버려. 어릿광대들은 하나같이 말 재주가 좋다. 그 말들은 모두 거짓말이네. 그렇게 생각하고 말하는 사람들은 또 다른 수천 가지 거짓말을 할 것이야.
러시아 작가 도스토예프스키와 스페인 작가 세르반테스 그리고 미국 작가 제임스 맥브라이드는 돈키호테, 분신과 어메이징 브루클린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아주 어리석어. 환자들은 잘 치료하는지 몰라도 어리석은 건 어리석은 거야. 돌대가리 같아. 잘못은 그들을 칭찬하는 단순한 사람들이나 그들을 그대로 믿는 어리석은 사람들한테 있지요. 무지가 축복이라면 자넨 행복한 사람일세. 지난 2년 동안 법률은 알고 있는지 몰라도 공정과 상식이 무엇인지 자유와 민주주의가 무엇인지 모르는 채 알코올 중독자처럼 밤늦도록 퍼마시는 술자랑이나 하고 깡패처럼 시장에 몰려가 먹방이나 하는 돌대가리 어린 놈들이 더러운 축복을 받았던 검찰 독재의 시간이었다고 나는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따위 어린 놈들과 어린 놈들을 칭찬하는 단순 무식한 바보들은 지난 2년 동안 행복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내일 모레 시작하는 새해에도 어린 놈들과 바보들이 더러운 축복을 계속 받을지 계속 더러운 행복을 누릴 수 있을지 두고 보겠습니다. 그리고 내가 그들을 알고 있으니 그들의 헛소리, 개소리에 신경 쓰지 않고 거리두기를 할 것입니다. 돈키호테와 유방이 이렇게 말했거든요. 내가 자네를 알고 있으니 산초. 돈키호테가 대답했다. 자네 말에 신경 쓰지 않을 것이야. 승부를 결정하는 것은 오직 지혜에 달린 것이지 뚝심에 달린 것이 아니다. 하기야 네 놈처럼 가마솥이나 들어 힘자랑밖에 할 줄 아는 놈이 무엇을 알겠느냐. 2023년이 겨우 하루 반 남았습니다. 이 채널을 봐주시는 여러분들께 건강과 더불어 지성인들의 축복이 2024년 새해에도 가득하길 소망합니다. 감사합니다.